자, 보면 에프엑스 괜찮습니까? 요렇게 두 함수의 합으로 이루어진 함수래요. 그래놓고 나한테 요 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야. 괜찮아? 그럼 봐봐. 나야 에프엑스라는 식을 갖다 쓰게 되면 나 그대로 갖다 쓰면 돼. 좌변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괜찮습니까? 는 같다. 자, 우변을 여러분들 가져다 쓰시면 나예요. 홀롤롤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불리는 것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두 배 마이너스 가로친 다음에, 괜찮아? 가로친 다음에 여기 가로친 다음에 거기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되니까 요렇게 가로 소중하죠. 가로 중요하다. 괜찮아요? 나 여기 요 자리와 요 자리 괜찮습니까? 그게 바로 요 자리와 요 자리에 대입을 하는 중이니까 맞아요? 가로치면서 오셔야 됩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괜찮아요? 자, 이 식을 다시 여러분들과 한번 보게 되면 결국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는 같습니다. 누구랑? 이의 x 마이너스 일, 이의 x 마이너스 일 거기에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괜찮습니까? 얘랑 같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내가 이의 x를 a라고 이렇게 뭐 하게 되면 치환을 하게 되면 괜찮습니까? a에 대한 범위 a는 뭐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 표시해 주시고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래서 너를 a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괜찮아요? 어떻게 표현이 돼? 나 a 더하기 나 역수 a분의 일은 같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나예요. 홀롤롤로 갖다 붙이게 되면 나는 어떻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x승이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뭐 분의 뭐? 이분의 a. 여기까지 괜찮아요? 거기에 더하기 얘는 뭐가 돼? 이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 a분의 이. 이렇게 여러분들 가져다 쓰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돼요? 자, 홀롤롤롤롤롤롤로 나 양변에 이에이를 곱해서 정리를 하시면 괜찮아요? 나는 어떻게 돼요? 이에이의 제곱 이에이를 곱했으니까 플러스 이는 이에이를 곱했으니까 여기 뭐가 되는 거고 a 제곱이 되고 괜찮아요? 나 이에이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뭐가 돼? 플러스 사가 되는 거 맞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맞니 얘들아? 이 에이 곱하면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이 에이를 곱했으면 a제곱 맞아요? 플러스 사. 그러니까 얘를 풀게 되면 이젠 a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고? 홀롤로 이가 되고. 괜찮아? 내가 찾는 a의 값은 뭐여야 돼? 양수여야 되니까 a의 값은 뭐가 나와? 루트 이가 나오는데 여기까지 괜찮아? 내가 구하고 싶은 건 large a의 값이 아니라 누구의 값을 구하고 싶었다고? X의 값을 구하고 싶었다고. 이해해요? large a가 누구였는데? 나야? 이의 x제곱이었어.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얘를 만족하는 x의 값을 찾아달라고 하니 x의 값은 몇 분의 몇? 이분의 일이더라. 이것이 답이 됩니다. 라는 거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